감자 두 개 껍질 벗겨주세요. 강판에 갈아줍니다. 감자 갈변을 막고 단맛을 위해서 양파 반 개도 갈아줄게요. 체에 걸러서 감자 전분을 가라앉힙니다. 소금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물을 따라 버리고 감자 전분과 갈린 감자를 잘 섞어주세요. 이제 감자전 구워볼게요. 아보카도 오일 두르고 감자전 반죽을 올려줍니다. 중불에서 천천히 구워주세요. 쫄깃쫄깃하고 노릇노릇한 감자전 꼭 드셔보세요.